잘 불린 서리태 검정콩으로 두부를 만들 거예요. 두부를 곱게 갈아줍니다. 일 차는 검정 서리태 곱게 갈아진 콩을 배 보자기에 넣고 콩물을 짜줄 거예요. 지금 생콩을 갈아 불린 다음에 갈아서 콩물을 짜줄 거예요. 이 과정을 통해야지만이 순두부도 나오고 두부도 만들어진답니다. 어, 시골에서 전통 방식으로 만드는 비법입니다. 콩물을 지금 흑두부 만들 거예요. 순두부도 먹고 콩물. 비지는 안 만들 거예요. 비지 만들까?
더 갈아야지, 더.
더 갈아야 되는데 곱게 안 갈려. 맷돌 있어야 돼. 그럼 맷돌을 주세요. <laughs> 이렇게 콩물을 꼭꼭 이제 빼주고 골고루. 자, 이제 콩물을 빼봅시다. 조물조물 콩물을 이제 속에 남은 물까지 아주 그냥 꼭꼭 짜야 돼.
두부 공장에?
네, 일일 두부 공장. 손 씻으세요. 이거 한번 짜주세요. 이거 한번 짜주셔. 손 씻고. 이거 이제 다해. 응? 응. 다 바닥이 눌어붙지 않도록 계속 저어 주어야 해요. 그리고 이제 기포가 생기기 때문에 이게 콩물이 끓어오를 수가 있어요.
이제 콩물이 끓는다 하면은 기포가 넘쳐날 수 있으니 들기름도 준비해 줘야 하고, 지금 옆에 간수도, 간수도 지금 준비해 놓았습니다. 자, 순두부가 완성되기 직전까지는 이렇게 계속 눌어붙지 않도록 저어줘야 합니다. 콩물이 끓기 시작했습니다. 자, 콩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준비해 놓은 간수물, 순두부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고루고루 부어줄 거예요. 자, 순두부가 되어져 가는 과정도 함께 보시죠. 이제 응고가 서서히 될 거예요. 응고되어 가고 있어요. 응어리가 져서 순두부가 완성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오, 오.
아니면은 핫 그냥 핫후라이드에다가 양념시켜.
자, 이제 순두부. 이야, 순두부가.
젖으면 안 된다니까.
아! <laughs> 놀랬다. 순두부가 완성되었습니다. 오!
젖으면 안 된다니까 이게 뭉쳐.
간장 조금 넣어요, 간장.
자, 두부가 완성되었습니다. 모두부 두툼하게. 자, 모두부 완성. 자, 담는 것까지 할까요? 아, 뜨거워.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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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 두툼두툼 투박하게. 됐어. 하고 자, 자, 드디어 순두부랑 모두부가 완성되었습니다. 보시면은 하고 이렇게 모두부. 오늘 저녁 메뉴는 두부김치입니다. 그리고 순두부까지 단백질을 보충할 거예요. 맛있게 드십시오.
드셔줘야지.
체포영장을 오는 육 일까지 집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공수처는 혹시 모를 충돌에 대비해.